자, 오늘 우리가 함께 들여다볼 이야기는요, 바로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뜨거운 투자처 중 하나인 두바이 부동산입니다. 특히 개인 투자자들에게 완전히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어주고 있는 스트라타 오피스에 대해 아주 깊숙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.
지금 보시는 이 화려한 도시 두바이의 가장 큰 고민거리가 뭔지 아세요? 바로 오피스 기근입니다. 말 그대로 사무실이 없어서 난리예요. 전 세계 유수의 기업들이 두바이로 몰려드는데 정작 일할 공간을 구하지 못해서 발을 동동 구르고 있을 정도라니까요.
자, 이 숫자를 한번 보세요. 0.3%. 이게 대체 무슨 숫자일까요? 이게 바로 지금 두바이의 핵심 업무 지구의 오피스 공실률입니다. 와, 이건 사실상 빈 사무실이 아예 없다고 봐도 무방한 수준이죠. 단순한 호황을 넘어서 시장의 패러다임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입니다.
우리나라 상업용 부동산 시장이랑 비교해보면 이 상황이 얼마나 대단한지 확 와닿으실 겁니다. 우리는 지금 고금리 때문에 대출이자가 임대 수익을 넘어서는 수익성 역전 현상이 일상이 되어버렸잖아요. 반면에 두바이는요, 전 세계 자본과 기업을 블랙홀처럼 빨아들이면서 구조적인 호황을 노리고 있는 거죠. 완전히 다른 세상 이야기입니다. 아니, 그럼 이렇게 뜨거운 시장은 돈 많은 기관 투자자들이나 들어가는 거 아니냐, 개인들은 그림의 떡 아니냐고요? 천만에요. 바로 그 해답이 여기에 있습니다. 스트라타 오피스.
스트라타 오피스. 이게 뭐냐면요. 아주 간단해요. 거대한 빌딩 하나를 통째로 사는 게 아니라 그걸 잘게 쪼개서 한 층 또는 한 호실 단위로 분양하는 방식입니다. 우리나라의 섹션 오피스랑 개념이 똑같다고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. 덕분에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도 참여할 수 있도록 진입 장벽이 확 낮아진 거죠.
오늘 제가 드리는 이 이야기는 그냥 떠도는 정보가 아닙니다. 국내 1위 중소형 빌딩 자산관리 전문 기업이자 해외 부동산 투자 자문의 리더죠. 바로 글로벌 PMC의 김용남 대표이사님께서 한국경제신문에 기고한 칼럼을 바탕으로 한 전문가의 깊이 있는 통찰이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.
자, 그럼 도대체 이 스트라타 오피스 투자가 왜 그렇게 매력적이라는 걸까요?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핵심 혜택 딱 세 가지만 짚어보겠습니다. 첫째, 높은 수익률과 앞으로 더 기대되는 임대료 성장. 둘째, 정말 파격적인 세금 환경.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주 특별한 보너스, 골든 비자까지. 하나씩 자세히 들여다볼까요?
그래프를 한번 보시죠. 오피스 수익률이 안정적으로 7% 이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물론 주거용도 6에서 8%로 높긴 한데요. 진짜 핵심은 따로 있습니다. 바로 성장 가능성이에요. 지금 두바이 오피스 임대료는요, 작년 대비 무려 20%에서 30%씩 폭등하고 있거든요.
수익률이 앞으로 더 좋아질 거란 얘기죠. 세금 혜택은 정말 이건 거의 사기캐 수준입니다. 핵심만 말씀드리면 이거예요. 개인이 별도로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고 임대소득을 벌면 9%에 달하는 법인세가 면제됩니다. 번 돈을 거의 그대로 가져갈 수 있는 투자자에게는 엄청나게 유리한 조건인 거죠.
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특별한 혜택, 바로 골든 비자입니다. 200만 디르함, 우리 돈으로 약 7억 5천만 원 정도 되는데요. 이 금액 이상을 투자하면 10년짜리 장기 거주 비자가 나옵니다. 이건 단순한 투자를 넘어서 나와 우리 가족의 글로벌 라이프를 위한 거점을 마련하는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. 자, 이렇게 매력적인 혜택들을 듣고 나니 이제 가장 현실적인 질문이 떠오르죠. 그래서 얼마면 되는데? 네, 바로 그 투자 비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두바이의 대표적인 업무지구 두 곳을 예로 들어 볼게요. 먼저 테크 기업들이 몰려드는 주메이라 레이크타워 JLT 지역은 우리 돈으로 약 3억에서 5억 원 사이로 투자가 가능하고요. 거래가 가장 활발한 비즈니스 베이 지역은 약 5억에서 9억 원 수준입니다. 어떠세요? 생각보다 진입장벽이 그렇게 높지는 않죠?
좋습니다. 이제 마음의 결정을 어느 정도 하셨다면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 반드시 확인해야 할 체크리스트가 있겠죠? 제가 핵심 조언 세 가지를 딱 짚어드릴게요.
이 세 가지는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. 첫째, 인테리어 공사 같은 추가 비용이나 시간 들일 필요 없이 사자마자 바로 임대 수익을 낼 수 있는 완벽형 매물을 고르세요. 둘째, 상업용 부동산에서 수익이 생기면 부가가치세, VAT 등록은 필수입니다. 이거 잊어버리면 과태료 폭탄 맞을 수 있으니 정말 조심해야 하고요. 마지막, 셋째, 당연한 얘기지만 해외 부동산을 샀다는 사실을 우리나라 외국환 거래법에 따라 반드시 신고해야 합니다.
이 문구가 지금의 투자 패러다임을 정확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예전처럼 부동산이 단순히 소유의 자부심을 위한 자산이 아니라 지금 두바이 오피스처럼 극히 낮은 공실률을 바탕으로 매달 따박따박 월급처럼 현금을 만들어내는 진짜 현금 흐름 자산으로 그 본질이 바뀌고 있다는 거죠.
글로벌 경제가 그야말로 격변하고 있습니다. 이런 시대에는요, 시장의 큰 흐름과 구조를 읽는 투자자만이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다음 자산 전략은 무엇입니까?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두바이 오피스 시장이 그 해답을 찾는 데 새로운 영감을 드렸기를 바랍니다.